그리고 여러분 주의! 라인전 디테일이 매우 떨어지거나 똥을 많이 쌀 수 있음을 주의 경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겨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승률이 말이 안 되는데?
이 새끼 15대만
17승 4패? 아니 누나 좀, 난 내가 지금 무서운데요? 아, 나 진짜 내가 무서운데 이거는? 아, 나 솔직히 소신발언할게. 나 서포 미드 내가 정글로 해도 이 승률 절대 안 나와 배치로. 이거 뭐지? 야, 아니 top할 때가 역대급으로 맵이 안 보여. 아 진짜 내 온 두 눈과 내 온 그 말초신경이 그냥 이 새끼랑 딜교환에만 뭐 내 모든 신경을 써서 슈퍼 크랙. 유튜브 영상에 내가 욕하는 게 너무 많다고 하는데 내가 top하면서 욕을 많이 하나?
상원아 감독님 애드벌룬 14개 감사.
뭘 딜교 발릴 때마다 욕을 해요 제가.
꽃가리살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내가 뭐
영상 너무 좋더라.
딜교 발릴 때마다 욕을 해.
많아.
2024년부터 뉴상호로 살아볼게요.
중계할미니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지금도 뉴상호긴 한데 일단은 오늘 뭘 할 수 있냐면 내가 봤을 때 챔프 이제 안 해본 걸 다 해볼 수 있어.
23개 감사합니다. 채티만초 요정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거의 쇼메이커 챌린지 하고 있거든요. 나한테 맞는 챔프 찾기 한 판씩 박아보고 있는 스타일이라 지금 안 해본 거 해보고 숙련도 올리면서
님 애드벌룬 50개 감사해요. 복 많이 받아.
땡수원님 애드벌룬 16개 감사합니다.
한번 느낌 봐볼게요. 근데 승률이 존나 좋은 게 아이러니.
QJQUQU님 애드벌룬 25개 감사합니다.
11승 4패. 팀은 GOAT 이러고 있다 또.
내년에도 열심히 방송해줘.
아, 뭐가 어디가.
사랑만땅님 애드벌룬 20개 감사합니다.
야, 니가 나 평가해봐.
KSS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민겨추야님 애드벌룬 78개 감사합니다.
예?
땅우 뚜무.
아이 팀은 최고요?
다이앤님 애드벌룬 61개 감사합니다.
예?
흑흑스님 애드벌룬 13개 감사합니다.
자, 가보자. 가위소년 가보겠습니다. 가위소년도 안 가봤기 때문에 적은 이렐리아 치속 들어야 된다고? 맞아? 일단 맞다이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치속에다가 점화 들고 하면은 맞다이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렐리아. 예? 정복자 안 들면 좆된다고요? 이거 보니까 1렙 때가 핵심이네. 무조건 1렙에 4stack 안 쌓게 한 다음에 조져야 될 것 같은데? 초반에 무조건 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상호야 설마 다야 노방종 다음 주에 끝내는 거 아니지?
모르겠어요. 제 천재성이 저도 어디로 튈지는 잘 모르겠어가지고.
영광이야.
이 새끼가 나 치속인데 개념을 놨나? 개념 놨냐? 슈퍼 크랙! 새끼가.
정말 이 땅을 구한 영웅 맞아?
아, 왜 깝치는 거야? 내가 그래도 템이 앞섰는데 설마 지게. 아, 무빙. 자, 괜찮아. 난 솔킬 한번 땄는데 일단 정글 한번 왔고. 잠깐만, CS가 허.
오던너님 애드벌룬 68개 감사합니다.
제발! 아! 제발! 한 방 나. 아직 한 발 남았다? QE 나에서! <laughs> 들어와! 그렇지, 이게 QE지. 와, 6레벨 타이밍 너무 좋았다. 그리고 내가 6레벨 찍으러 간 움직. 자, 해보자. 아씨.
얼렌 스미스 77님 레드벌룬 24개 감사합니다.
한 대만 더. 나이스! 됐어, 됐어.
이상호 개봉나님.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내가 다른 라인들 해봤지만 top할 때가 역대급으로 맵이 안 보여.
상호 올해는 많은 일들이 있었네.
아, 진짜 내 온 두 눈과 내 온 그 말초신경이 그냥 이 새끼랑 딜교하는만 뭐 내 모든 신경을 써서 아예 안 보여. 그냥 정글 어디 있는지. 한번 올래?
롤점 PS 이상호 캐리력 60 11인분 멘탈 강함 팀운 상위 16서 매우 좋음 역시 팀운 높음.
뭐야? 솔킬이야 뭐야? 아니 나 존나 세잖아. 아니 뭐야? 야, 그웬이 이렇게 셌다고? 이 정도야 그웬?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일로와. 금연상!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15마타 레드벌룬 102개 감사합니다.
와, 이거 4stack 쌓이면 존나 세긴 하네.
크랙.
일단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가 맞아. 왜냐면 여기서 템 사오면 되니까. 오, 지금 존나 좋은데? 잠깐, 몰락 나온 이렐도 존나 세다고 하고 그웬도 셀 것 같은데 이거 맞짱 한번 뜨고 떠볼까? 저마돌면 개팬다고요? 그냥 그 정도야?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좆됐다. 아, W 반응이 살짝 늦었구나 내가. <laughs> 머쓱. 자, 점화 돌았네. 자.
처치했습니다.
죽으면 와, 그웬 야, 맞딜 좆된다 얘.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이제 칼각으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 이제 다음 턴에는 킬각 바로 볼게요. 바로. 아, 존나 간지나게 그냥 막 볼까 말까 간도 안 보고 바로 봐줄게. 뒤졌다 너는 이제. 넌 뒤졌다.
JHHGFPGP님 레드벌룬 66개 감사합니다.
자, 일단 top은 이겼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무마스터님 에드벌룬 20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팀은 존나 부럽다.
제압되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학살 중입니다.
하나, 둘, 셋. 씨.
제압되었습니다.
씨.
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야, 이 새끼야.
보아하니 이번엔 패딩으로 시작해서 반팔로 끝나겠구만.
잠깐만 님 별풍선
적을
이건 어떤데?
20개 감사합니다. 어차피 여기서.
아, 나 방금 CS 먹으면서 왜 그벤이 유체화 드는지 알았다. 이거 유체화 들고 kiting하면 이거 개넘사겠네? 바이가 여기 있었는데. 내가 한번 매드 무비 한번 찍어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존나 자괴감 든다, 씨발. 아, 나.
적을 전사적
존나 딜로가. 아, 이 새끼 왜 싸가지 왜 이렇게 없지? 일로 와봐.
적을 처치
싸사사사사사! 이게 그웬이야! 이 새끼 이건 미친놈이구나. 너 일로 와봐. 야. 야.
아군이
죽어 임마! 야, 집 갔다가 아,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Come on! 와, 존나 세다 그웬 그냥. 와, 그웬 미쳤다 이거 챔프. 나 숙련도가 없는데도 이 정도야. 그렇지, 오늘도 top생활 굉장히 순항 중인데 좋은데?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렐리아랑 그웬 차이 극심했어요. 이건 진짜 맞잖아.
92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아니, 일단 에메랄드까지 쉽게 올라가겠는데?
상호야 그웬 불포킹으로 쓰는 거 처음 봤다.
벌써 플래티넘 3? 야, 잠깐만, 이제는 top champ들 다 한 번씩 해본 것 같은데 느낌이?
이응시오 디응시오.
나 안 해본 챔프 있나요? 그냥 top에서 좀 이제 쓰는 챔피언 중에 진짜 완전 비주로 말고 뭐 안 해봤지? 아, 아니야. top 베인은 내가 욕먹을 자신이 없어요.
레드벌룬 73개 감사합니다. 시오시오
탑베인 하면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과 제 사이 많이 멀어집니다. 탑베인 하라고 하는 사람들, 여러분들과 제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이간질하는 사람들이에요. 이건 우리가 싸울 수밖에 없어. 그리고 여러분 주의!
상과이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저는 이 지금 top champ 나의 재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다 첫 판을 다 해보고 있어서 라인전 디테일이 매우 떨어지거나 똥을 많이 쌀 수 있음을 주의 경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S도 못 먹으면서 뭔 기본.
아니 근데 나 진짜 재능이 있나? 아니, 왜 승률이 이렇게 나오지?
스잉만님 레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상호야 탑노방종 다음 어디 라인할 거?
아니 승률이 왜 이래 이거 나?
뚜루루님 별풍선
아니 나 미친 거 아니야? 에메랄드 애들은 만나야 나를 상대할 수 있을 것 같다. 플래티넘 니들은 안 돼 형한테. 어? 니들은 안 돼 형한테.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뭘 라인전 맨날 좆털려요. 맨날 좆털린 적이 없는데.
그냥 기분이 좋기도 한데.
top 트런들 해봤어. top 트런들 개사기야. 내가 봤을 때 지금 거의 1 tier 같은데 top 트런들이. 저거 말이 안 돼요 그냥. 저거는 라인전 지고 이기고가 상관이 없어. 그냥 top 트런들이 나오는 순간 일단 상대 top은 한타를 못해. 나중 가서. 그냥 무조건 사이드에 붙어 있어야 돼. 이기는 한타라도 한타 이기면서 타워 거의 두 개씩 밀려. 저거 한타 갔다 오면. 트린 한번 가? 어차피 AD 필요하니까 트린다면 형님 봐주세요. 말파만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형님 제발. 형님 제발요. 형님 제발 말파만 말고 다른 거. 좆됐다. 이걸 어떡한다. 아, 이걸 어떡한다. 천재성으로 할게요. 나 현재 승률 80% 역대급 천재.
20개 감사합니다. 엉덩이 공보고 배운.
넌 나랑 빡세게 한번 상대해보자. 어? 잠깐만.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가. 잠깐만, 이거 기회 같은데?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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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개꿀인데, 이거? 이 새끼가. 개꿀인데? 와, 이러면은 잠깐만, 존나 이득 아닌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석두야! 석두야! 니 타워! 피눈물 나지? 피눈물 나지, 석두야! 석두야! CS 안 먹냐, 석두야! 석두야! 석두야, 형 간다, 임마! 석두야! 자! 석두야! 아! 병!
한방에 보는
나이스! 나이스! 석두야, 미치겠지? 이러고 집, 야, 아니야, 이건 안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벽공 좀, 아, 형 벽공 좀 밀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석두야! 이게 트린이야! 석두야 뭘 야려! 석두야 뭘 야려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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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이 새끼야. 피흡? 와 트린 좆되는데 챔프? 아 미쳤나. 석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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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두야.
학살 중입니다.
아! 아니 근데 에메랄드가 이렇게 못하지 않거든 원래? 뭔가 좀 이상해. 뭐 몰카인가? 나중에 나한테 어떤 시련을 주려고. 이게 뭐지? 아니면 진짜 내가 재능이 존나 있는 거일 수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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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이음소 리음소 코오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상호야 너 트린 전학하고 미드할 때 장인 초대석 해서 그러지 않았냐?
자,
그래서 잘하는 건가?
쿵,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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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애플입니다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좆됐다. 궁극기 쓴다.
탑은 존나 무난하네. 맞추는 건 정글 했을 때가 존나 맞추는.
도망. 하나, 둘, 셋. 아씨. 야 이게 은근 트린다면 존나 재밌는 게 40% 확률이라서 이게 쌓이면 이 치명타 뜨고 안 뜨고 이게 존나 재밌네.
그냥 유체화 키고 대가리 박으면 니가 그냥 이기는 거 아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럼블, 네가 아크샨 쪽 가셈. 내가 말파 쪽을 더 확실하게 뚫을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 이건 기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 뭐 라인전 뭐 사이드에서 뭐 되겠냐? 일로와. 일로와 석두. 석두야 덜 맞았냐? 석두 덜 맞았어 우리 석두. 와 개세구나 그냥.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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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유치아 돌면 유치아 키고 그냥 박는다. 너는 뒤졌다. 너는. 너 내가 아까의 교훈. 한 번 당하, 난 두 번은 안 당해.
야! 야, 지영이! 야, 지영이! 야, 지영이! 지영이 자네! 반갑네. 왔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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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길동 실 Q! 아, Q가! 아, Q가! 아. 하지만 이거는 안타에서 그냥 내가 슈퍼 10 hard carry 했다고 자부하겠습니다. 이건 지렸어 그냥. 말 안 됐다 이거는.
적에게 당했
와, 근데 트린다미어 챔프 존나 이거 재밌다. 사이드 개재밌네 이거 트린다미어.
파괴했습니다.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디테일만 좀 살리면 돼. 아까 아크샨 같은 애들 다이브각 나오는 거였으면 그냥 다이브 치면서 디테일만 조금 살리면. 아니 난 내가 지금 무서운데요? 아, 나 진짜 내가 무서운데 이거는? 아, 나 솔직히 소신발언 할게. 나 서포터로 해도 이승률 못 찍어요 부캐로. 아 진짜로. 나 서포 미드 내가 정글로 해도 이승률 절대 안 나와 배치로. 아 그 생백의정으로. 이거 뭐지? 그것도 심지어 처음 한 top으로? 아 승률이 말이 안 되는데?
스르게 감사합니다. 이석이 구조대만 만났네.
17승 4패? 상대팀 top 야 다리우스 상대로 퀸이 완전 10카운터네? 갖고 노는 수준이라고? 야 메커니즘이 길 수가 없네. 그러면 선pick 다리우스 넌 좀 맞아야겠지 형한테?
자고 싶다 랑님 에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그지?
서포트할 때.
개패자.
정신 바짝
근데 내가 알기로 퀸은 이거는 무조건 도란 검이야. 이거 디테일 개 중요하다 이제. 디테일 중요해. 디테일 중요해. 디테일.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뭐야. 쓰면 나도 쓰고. 존나 아프지? 딜교 야무지였고. 자, 그렇지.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어디 선pick 다리우스를 꺼내? 자 디테일 살려보자. 자, 다리야, 다리야, 왜 이렇게 나대? 나 왜 이렇게 나대 다리야? 뭐야, 씨. 아, 씨. 아, 아, 아. 이 새끼가 뭐 거리 조절 못하는 줄 아나 누가. 야, 다붕아, 너 갱킹빨이야 임마. 정신 못 차렸지 아직 우리 다붕이. 붕붕이, 어이 붕붕이. 헤이 붕붕스, 헤이 붕스. 이리와. 아 지랄하고 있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새끼야. 이리와 새끼야. 다붕스, 아 다붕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아니 처음부터 사실 개 패는 건데 그냥. 야, 너 로밍 한번 가라 다리우스. 타워 다 뽀샤버리게 이거.
창조적 정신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아, 좀 꺼져.
이상호의 탑승리 조건 오픽을 당연하게 상대 정글이 top만 와서 갱킹을 당하고 아래가 이겨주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 아까 다리우스 할 때 저 정도 거리 안 끌렸던 것 같은데?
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다리야 너 딴 라인 좀 가봐. 그렇지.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기어코 오는구나. 아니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가. 오케이. 이 정도 나쁘지 않아.
학살 중입니다.
끌려도 어차피 1을 바로 쓰면 괜찮네. 오케이.
슬랙송님 별풍선 20.
있으면 돼 어차피. 아! 아!
우린 함께다.
아씨. 아씨.
학살 중입니다.
제발 사거리. 사거리. 그렇지. 다붕아. 다붕아. 다붕아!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새끼야. 1대1 족밥이야 너 그냥. 나한테 양학당해.
학살 중입니다.
존나 온다. 진짜 존나 와 그냥. 아! 야, 일로와! 이리와 새끼야!
바나나님 에드벌룬 20개 감사합니다.
야! 새끼가 크랙!
21분 이상한 킬이 나왔는데 040 진짜 귀엽게 나오네.
소환사 게임을
키읔키읔키읔.
귀엽다 다리우스. 다붕아. 정글 계속 불러봐. 아래 터져나가는 거 너 뭐 절대 못 메꿔. 메꿀 수가 없어 너는. 어? 야, 이제 얘들아 솔직히 거의 다 해본 것 같거든? 이제 여기서 내가 괜찮은 챔프들 좀 추려봐야 되는데 top을 한 판씩 다 해본 결과 일단 손에 진짜 안 맞는 챔프 좀 어려운 거 내가 난이도로 올게.
창조적 A 0.5는 럼블과 리븐은 아예 0.
난이도 어려운 챔 솔직히 갱플, 리븐 이건 내가 계속 고정이었어. 갱플, 리븐 너무 어려워 지금 챔프가. 근데 이건 솔직히 왜냐하면 갱플, 리븐은 어렵지만 괜찮은 게 얘는 만기한테 배우면 되고 리븐 수찬이한테 배우면 돼. 그래서 솔직히 아예 버릴 건 아닌 것 같긴 해. 그러니까 most로 삼고 싶은 챔프는 솔직히 말하면 저 일단 제이스, 제이스랑 그 다음 잭스, 잭스 하나랑 그 다음에 야 그웬도 재밌었어.
젊음님 에드벌룬 20개 감사함 보면 되나?
그웬도 재밌던데 그웬 하나랑 아트록스도 인정. 아트록스도 재밌던데 아트록스 하나랑 솔직히 사이드 했고 피오라도 재밌었고.
버터콜님 20개 감사합니다. 탑은 솔직히 못.
잠깐 이거 칸 아니야?
아, 요네 10 인정. 요네도 인정. 이렐도, 아, 근데 이렐도 좀 잘해주고 싶긴 한데. 아, 뭔가 이게 하고 싶은 챔프가 많네.
전 20개 감사합니다.
욕심이 너무 과다한가?
님들 이상호 메모장은 믿지 마세요. 정글 때.